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컴수리존에서 올리는 후기 동영상은 단순히 참고만 해주시고요. 이런 경우는 이렇게, 저런 경우는 저렇게, 동일한 증상이라고 해도 해결 방법은 모두 다르니까요. 참고만 해주세요. 삼성 노트북을 사용하시는 병원인데요. 문제는 속도가 너무 느려요. 저희도 잠깐 사용을 해봤는데 도저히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느린데요. 노트북 사양은 또 굉장히 좋아요. SSD까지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전혀 느릴 일은 없는데 아마도 프로그램 손상처럼 보이고요. 바로 포맷을 진행을 하기로 했어요. 아무리 노트북 사양이 좋다고 해도 프로그램 손상은 사양하고 상관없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한 번씩 포맷을 해주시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SSD가 이 손상률은 훨씬 적을지 몰라도 어차피 윈도우는 한번 설치하고 나서 계속 사용할 수는 없어요. 지금 사양을 봐도 i7의 3세대 모델이에요. 더군다나 메모리는 8기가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사무용으로 병원에서 사용하시기에는 어쩌면 딱 적합한 모델이죠. 바로 현장에서 이제 윈도우 설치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생각보단 빨라요. 뭐든지 진입하는 것도 빠르고 윈도우 상에서만 느릴 뿐이지 설치하는 단계에서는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그런데 128기가짜리 하나를 쓰고 계신데, 사용하고 계신데 파티션이 6개나 돼요. 저희가 봐도 놀랄 정도였는데요. 아마도 그 삼성 그 자체 브랜드에서 제공해주는 복구라든가 이런 것 같은데, 솔직히 손상이 심하면 복구도 있으나 마나예요. 차라리 그냥 깔끔하게 설치해서 쓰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모든 파티션을 다 제거를 했고요. 이대로 윈도우 설치를 할 거예요. 너무 순조롭게 진행이 돼가지고 솔직히 따로 제가 설명드릴 건 없는데요. 노트북이든 데스크탑이든 어차피 윈도우 손상되는 건 똑같고요. 단지 노트북의 큰 장점이라고 하면 하드웨어 고장은 데스크탑에 비해서 훨씬 없다는 거죠. 데스크탑 같은 경우는 조립이든 브랜드든 여러가지 부품이 다양하게 조합돼서 나오는데 노트북 같은 경우는 거의 메인보드 하나, 여기에 이제 모든 동작이 되기 때문에요. 저희가 볼 때는 이제 접촉 불량에서도 많이 이롭고 사용감에서도 많이 이롭죠. 단지 휴대용은 좋긴 좋은데 데스크탑처럼 이렇게 고사양을 가성비 면에서는 아마도 떨어질 거예요. 금방 윈도우 설치는 끝났고요. 윈도우 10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빨리 인터넷을 연결을 해놔야 돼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설치될 수 있는 드라이버는 자동적으로 설치가 돼요. 그리고 인터넷이 연결돼 있으면 훨씬 더 수월하게 작업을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무선 인터넷을 연결을 했고요.
아무리 사양이 좋다고 해도 그래도 최적화를 해줘야 되겠죠. 최적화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속도는 굉장히 향상돼요. 불필요한 기능들을 모두 꺼버리고, 그 다음에 불필요한 알림을 끔으로써 불필요하게 나가는 리소스까지 다 차단을 해버려요. 그러면 멈칫멈칫하는 증상이 완전히 사라지죠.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으면 이렇게 수동 업데이트를 통해서 모든 드라이버가 설치가 되고요. 설치 안 되는 부분도 있긴 해요. 최신인 경우는 더 심하고요. 설치가 안 되는 부분은 이제 따로 다운로드해서 설치를 하셔야 되고, 만약에 노트북마다 틀린데 노트북에서 이제 기능키 조작 버튼이 별도로 제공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도 프로그램을 제조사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해서 설치를 하셔야 돼요. 만약 그걸 안 하게 되면 기능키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윈도우 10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기능키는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제조사만큼은 못하겠죠. 제조사가 더 잘하는 거니까. 우선 모든 드라이버도 다 설치를 해드렸고요. 이제 인터넷 연결까지 다 잘 되는데 이전에 사용했던 그 속도하고 천지차이에요. 굉장히 빠르고 인터넷도 팍팍 열리고, 단지 이제 앞으로 또 다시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을 설치하시고 장기간 사용하시다 보면 속도 느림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부분은 어차피 포맷을 하시는 경우가 맞는 것 같고요. 원래는 요즘 시기에는 주기적으로 한 번씩 해주는 게 오히려 더 좋아요. 노트북이든 컴퓨터든 불필요한 게 많이 쌓이고 이제 충돌이 나기 시작하면 하드웨어에도 과부하가 생겨요. 그러면 고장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건데, 제때제때 이렇게 포맷을 한 번씩 해주면 깔끔하게 오래 사용할 수가 있어요. 현장에서 바로 조치해 드렸어요.